행동하는, 행동하는 진로, 진로 여행가. 인천의 수해운 계열의 학교와 학과는 두 개 학교가 있는데 학과는 여섯 개가 있습니다. 항해사와 기관사가 될 수 있는 학과와 해양생명과학과와 선박 내 공기조화 냉동을 정비하는 기관 시스템과가 있습니다. 수산해운 분야는 미래 해양 전문가를 양성하는 분야입니다. 항해사와 기관사 등 고부가가치의 자격증을 취득하면 고액의 또 연봉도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관심 있는 학생이라면 적극 도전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수해운계열 학과에서 취득할 수 있는 자격증은 보시는 화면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수해운계열 학과를 졸업하고 진출할 수 있는 직업 분야는 보시는 화면과 같습니다. 저와 소통을 원하시는 분은 보시는 바와 같이 다양한 방법으로 소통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특히 유튜브의 댓글로 소통해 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의 행복한 진로여행을 응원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